1호!
2호! 3호!
4호!
우리는 버블레인저! 바다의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비켜라! 바다의 지배자 후쿠후쿠 선장이 나가신다!
덤벼라, 후쿠후쿠 선장!
덤비라고? 어쩌지?
뭐해? 빨리 빨리!
어딜 감히!
간다!
너무 쉽잖아.
나는 후쿠.
포포, 벌써 지친 거야?
힘드네.
어?
알토, 포포한테 다시 최면을 걸어봐.
그럴까? 난 악당이다. 무서운 악당 후쿠후쿠 선장이다.
안 돼! 그러다 또 진짜 후쿠후쿠 선장이 되면 어떡해!
응? 아, 맞다. 포포, 조금만 더 힘내봐. 넌 악당이라고.
알았어. 거기 서라, 버블레인저. 지옥이나 가버려. 잠깐! 살려줘!
거기서! 야!
잡아라.
야!
잡아라!
어디 숨었냐?
어떻게 어디로 도망가지? 아니야, 계속 도망만 칠 순 없어. 난 후쿠후쿠 선장이라고. 이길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나는 후쿠후쿠 선장이다. 좋아! 버블레인저 다 없애주마!
잠깐!
버블레인저 2호 간다!
그만! 이러면 안 돼!
뭐가?
후쿠후쿠 선장은 악당이잖아. 버블레인저한테 이기면 안 된다고.
그래? 이기면 안 되는 거야?
당연하지. TV에서도 맨날 버블레인저가 이기잖아. 응?
하지만...
후쿠후쿠 선장, 내 공격을 받아라.
잠깐! 우와, 후쿠후쿠 선장 멋지다. 불가사리 상어도 타고. 근데 왜 후쿠후쿠 선장은 항상 버블레인저한테 지는 걸까? 악당이라도 다 같이 힘을 합치면 좋을 텐데.
오늘은 공원에서 놀까? 후쿠후쿠 선장이 공원을 엉망으로 만들어서 버블레인저가 붙잡는 거야.
좀 유치하지만 나름 재밌겠군.
어?
그럼 모두 버블레인저로 변신해서 이따가 보자.
그래.
그래.
알았어.
저기, 근데 얘들아, 이번엔 후쿠후쿠 선장이랑 버블레인저랑 다 같이 마을을 지키면 어떨까?
그건 안 돼, 포포.
왜 안 돼?
후쿠후쿠 선장은 악당이니까 버블레인저랑 같은 편이 될 수 없어.
맞아.
그건 그래.
마린, 넌?
나도 토토랑 같은 생각이야. 후쿠후쿠 선장이랑 버블레인저는 다르니까.
그렇구나. 알았어. 후쿠후쿠 선장은 오늘도 버블레인저한테 져야겠지? 가만 보면 후쿠후쿠도 멋있는데 모자도 있고 칼도 있고. 자, 자. 어? 무슨 소리지? 어? 아기 상어잖아. 너도 아까 그 소리에 놀란 거니? 괜찮아. 아까 그건 그냥 아기가 지나가면서 낸 소리 같아. 나도 좀 놀랐지만 <laughs> 이젠 안 올 거야. 아이, 겁먹지 마. 난 나쁜 친구가 아니야. 아, 아직도 무섭나? 잠깐만. 이거 어때? 해초 과자야. 이거 정말 맛있어. 아주 달콤해. 한번 먹어볼래? 그렇지? 맛있지? <laughs> 자, 천천히 먹어. <laughs> 자, 간다. 받았다. 다시. 내가 가져올게. 아, 찾았다. 받아. 보고잖아. 아, 괜찮아. 많이 놀랐어. <laughs> 난 이제 그만 가야 해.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거든. 내가 가는 게 싫어? 아, 미안. 그래도 가야 해. 아, 어떡하지? 아, 불가사리 상어!
버블버블 마린. 비비, 좀 가까이 와봐. 그래야 제대로 맞추지.
싫다 뭐? 아, 또 네가 가까이 오면 나도 갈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나 안 할래.
우리끼리 버블건만 쏘고 노니까 별로 재미가 없다.
그러게, 역시 버블레인저 놀이엔 후쿠후쿠 선장이 있어야 하는데.
내 말이, 포포는 왜 안 오는 거야?
잠깐, 혹시 해초 과자를 혼자 다 먹어서 못 오는 거 아니야?
어? 에이, 설마 아닐 거야. 호호!
왜 그래, 마린?
으하하하! 버블레인저 내가 왔다!
불가사리 상어다!
가자! 불가사리 상어 공격!
어떻게 된 거지? 포포가 왜 불가사리 상어하고 같이 있는 거야?
거기 서라.
어떻게 들켰다!
일단 내가 해결할게. 안녕, 아기 상어야. 나는 예쁜 언니야.
비비!
우리는 같은 편이야. 착한 편, 좋은 편. 어때? 내 춤 예쁘지?
괜찮니, 아기 상어야?
우와!
후쿠후쿠 선장이 나가신다.
우와, 앞이 막혔어!
이를 어째?
이제 포기하시지, 버블레인저.
후쿠후쿠 아니 포포 항복 항복.
그래, 항복!
나도.
우와, 내가 이겼다. 후쿠후쿠 선장이 이겼어.
이제 끝났다.
어때? 불가사리 상어 대단하지? 괜찮아. 이제 도망 안 가도 돼.
아니,
아기다, 아기!
이러다 붙잡히겠어.
빨리 숨을 곳을 빨리.
저기다, 저기 숨자!
갑자기 아기는 왜 나타난 거지?
아무래도 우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에서 깼나 봐. 이제 어쩌지?
아, 그래! 포포, 불가사리 상어가 있잖아. 불가사리 상어는 엄청 강한 거 맞지?
그게 실은 얜 그냥 아기 상어야.
뭐야?
그냥 상어라고?
어떡해, 난 몰라.
잠깐만, 후쿠후쿠 선장은 불가사리 상어랑 있으면 최강이 되지?
아, 맞다! 알토, 최면을 걸면 돼.
최면? 그렇지! 그게 있었지! <laughs> 좋아! 포포 아기 상어야, 날 봐. 너희는 이제 후쿠후쿠 선장과 불가사리 상어다. 세상에서 제일 강하고 빠른 너희는 이제 후쿠후쿠 선장과 불가사리 상어다.
난 후쿠후쿠 선장이다. 강하고 빠른.
너희는 이제
아기다 도망쳐!
멈춰라! 난 이 바다에서 가장 강하고 무서운 후쿠후쿠 선장이다! 이 겁없는 아기놈 감히 후쿠후쿠에게 덤비다니! 가자, 불가사리 상어!
최면이 성공했어!
역시!
공격해, 후쿠후쿠!
덤벼라! 이쪽이다, 이쪽이라고! 덤벼!
이겨라!
잘한다!
힘내라!
지금이야, 공격해, 포포!
이야, 지옥에 나가버려!
포포, 괜찮아?
마린, 얘들아.
최면이 풀렸나 봐.
아, 여긴 아기는 아기상어. 아, 거기 있었구나. 다행이다.
포포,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네가 아기를 이겼다고. 정말 멋있었어.
내가?
응, 이제 후쿠후쿠 선장은 그냥 악당은 아니야. 포포가 아는 후쿠후쿠 선장은 영웅이라고.
맞아. 내가 책에서 봤는데 영웅처럼 멋진 악당도 있지. 후쿠후쿠 최고!
응, 정말 최고였어. 물론 널 진짜 후쿠후쿠 선장으로 만든 건 바로 나지만. <laughs>
얘들아, 정말 고마워.
아기 상어야, 너도 정말 멋졌어.
<laughs>
도움의 목소리, 우리가 간다. 1호.
2호!
4, 5.
후쿠후쿠 선장과 불가사리 상어도 여기 있다. 버블레인저, 다 같이 마을을 구하러 출동!